그리고 9개월 후 제 몸무게는 92kg까지 줄었어요. 무려 64.5kg 감량 성공. BMI도 26.2로 내려와 정상 범위에 가까워졌죠. 가장 좋은 건 이제 옷을 살 때도 원하는 스타일을 고를 수 있다는 거예요. 무엇보다도 저는 지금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에요. 여러분도 다이어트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제가 깨달은 핵심 포인트 세 가지. 첫 번째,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 찾기. 내가 좋아하는 운동부터 시작하세요. 두 번째, 식단의 균형 잡기. 고단백, 저탄수화물, 건강한 지방으로 구성하세요. 세 번째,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피하기. 배달 음식을 무조건 끊는 게 아니라 횟수를 줄이는 방식으로 조절하세요. 9개월 전 저는 변화를 꿈꿨고 이제 현실이 되었어요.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건강한 습관 하나씩 바꿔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.